기다려, 기다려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 하나, 열 둘, 열 a 열 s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 하나, 스물 둘, 스물셋, 스물넷, 스물다섯, 스물여섯, 스물일곱, 스물여덟. 스물아홉, 서른 먹어 알지? 아이 잘했어, 우리들 잘했어, 잘했어. 내일 또 먹자 알지? 잘했어. 그만 안녕.